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킹모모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엔뚜마노 이지투웍 로봇 청소기인데요. 저는 사실 집안일을 정말 정말 하기 싫어하는 게으른 주부입니다. 저희는 맞벌이 부부이기 때문에 서로 집안일을 분담해서 하고 있는데요. 저는 요리랑 설거지, 빨래, 정리하는 거 그런 걸 하고 있고요. 저희 남편은 화장실 청소, 바닥 청소, 쓰레기랑 음식물 쓰레기 갖다 버리기 이렇게 하고 있어요. 사실 애기도 할머니네 집에 대부분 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 등원을 저희 엄마가 해주시거든요. 할머니네 집에서 그래서 잠을 자고 하원을 제가 퇴근하면서 시키고, 그리고 나서 아이랑 시간을 보내고 또 다시 할머니네에서 잠을 자고 저는 저희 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평일에 거의 혼자 있어요. 주말에만 다 같이 완전체로 가족이 합체를 하는데 평일에 아예 안 돌려요. <laughs> 청소기를. 한 귀찮이 로봇 청소기 있으면 좋겠다 생각만 했지 사실 진짜 좋은 거 사려고 하면 또 비싸잖아요. 그래서 안 사고 있었는데 좋은 기회로 로봇 청소기를 협찬받게 되었습니다. 요 아이인데요. 굉장히 귀여워요. 사이즈가 제 손이 물론 굉장히 작은 편이긴 합니다. 그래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굉장히 귀여운 아이이고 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혼자서 윙 하면서 돌아간다고 해요. 근데 실제로 제가 한번 주말에 써봤는데 오, 괜찮더라고요. 충전해서 사용하는 아이고요. 충전기는 이렇게 보시면 요 핸드폰 꽂는 요 USB 있는 충전기 전기 코드에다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충전기 꽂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USB 있는 전기에 꽂아서 충전해서 쓰는 건데 3시간 충전하면 완충이 되고 한번 충전하면 90분, 1시간 반 정도를 쓸 수가 있습니다. 안 쓸 때 그냥 코드 꽂아놓고 있다가 이제 쓸 때만 전원 버튼 눌러서 실행을 하면 돼요. 지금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 15분 정도 돌렸거든요. 얼마나 먼지가 쌓였나 한번 볼까요? 이 먼지통 분리하는 것도 되게 쉬워요. 여기 보면 여기는 뚜껑을 이렇게, 여기 홈이 있어요. 홈 있는 부분을 이렇게 꺼내고, 꺼내면 이 검은 통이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먼지들이 모여 있는 거거든요. 이 검은 통을 열면 됩니다. 이렇게 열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열면 이 안에 이제 먼지들이 짜잔! 으아! <laughs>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아, 저희 집 이렇습니다. 네, 겨우 지금 15분 돌린 건데 많은 먼지들과 부스러기들과 여기 보면 과자 부스러기도 있고 머리카락도 있고, 아, 극혐. 요거를 이제 쓰레기통에다가 버려주시면 돼요. 한 15분 돌렸는데 이렇게 많은 먼지들과 머리카락이 제거가 됐습니다. 다시 이렇게 조립해 주시면 돼요. 여기 홈 있는 부분에 이쪽부터 홈 있는 부분에 끼고 살짝 눌러주면 조립이 됩니다. 아주 조그맣지만 성능은 괜찮아요. 근데 물론 비싼 로봇 청소기들에 비하면 얘가 솔직히 <laughs> 센서로 알아서 감지해서 가는 건 아니고 쿵쿵 부딪히면서 다니긴 하는데 엄청 큰 과자 부스러기라던가 큰 이물질까지 잡지는 못해요. 근데 아까 보신 것처럼 어느 정도 머리카락이랑 조그만한 과자 부스러기 정도는 얘가 잘 빨아들이고, 또 먼지는 특히 거의 다 빨아들이거든요. 아까 먼지 엄청 쌓여있는 거 보셨죠? 그래서 어차피 얘가 4만 원도 안 하는 가격이기 때문에 비싼 가격의 로봇 청소기랑 비교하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고, 가성비가 정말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원룸에서 자취하시는 분들 특히 유용하게 쓰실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가정집은 사실 맨날 맨날 청소기를 전부 다 구석구석 돌리는 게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근데 큰 것들만 그냥 청소기로 좀 빨아들이고 이렇게 평소에 놓치기 쉬운 먼지들은 요 아이로 청소를 하면 돌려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로봇 청소기 좀 써보고는 싶은데 비싸서 망설였다 싶으신 분들은 굉장히 가성비 있는 제품이니까 요 아이 추천드립니다. 풀 충전 해놓고 내일도 돌려야겠어요. 요 아이 구매하고 싶으시면 제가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놨으니까요. 가셔서 템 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